안녕하세요. 철학자 강용수입니다. 예, 최근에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를 책을 냈습니다. 그 쇼펜하우어 책이 이백 년 전에 나온 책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국에서 다시 읽힌다는 건 뭐냐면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 어, 키워드는 견디는 것이죠. 고통을 견디는 것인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말, 그 존버란 말은 그 다른 거죠. 존버는 다른데, 어, 쇼펜하우어의 가장 중요한 것은 고통을 견디고 오래오래 살다 보면, 어, 우리 얼굴에 주름이 기-, 이제 깊어지더라도 그것이 바로 행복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젊을 때 막막한 게 있지 않습니까? 특히 그 이십 대는 굉장히 외로웠던 것 같아요. <laughs> 외로움 뭐 이런 고통을 알아볼 수 있게 하는 힘이 어, 쇼펜하우어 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한풀 꺾여야 돼요. 쇼펜하우어도 마흔 때 한번 그게 꺾였고요. 그러니까 쇼펜하우어가 말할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불행의 이유 중 하나는 그 인지적으로 사람들이 오류가 있습니다. 그 고통만 기억하고 그 행복을 인지 못하는 일이 많습니다. 저 책에 나옵니다만은 그 하나의 치통은 사람들이 인지를 하는데 건강한 치아를 못 느끼거든요. 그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았던 건 다 기억이 안 나고 <laughs> 나쁜 것만 기억하기 때문에 마음에 담아두고 뿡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일이 반복되는데, 오늘 하루하루 숨 쉬면서 살아가는 거, 물 한 잔 먹으면서 아무런 통증이 없이 지나가는 위가 건강하고. 근데 쇼펜하우어는 건강하면 이미 구십 퍼센트 행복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미 행복한 거예요. 그 출판사에서 팀장님이 선생님, 선생님 마흔 살에 뭐 했습니까? 라고 하는데, 아, 기억나는 게 <laughs> 열심히 바빴는데 바쁘기만 했고 결과는 없는 그러한, 바쁘기만 했지만 제가 되돌아보면 결과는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카데믹한 데 굉장히 집중했습니다. 이 대중스러워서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로 논문 쓰고 발표하고 한 아카데믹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좀 열심히 했지만 좀 기대 이하의 것들도 많습니다. 쇼펜하우어와 비춰보면요, 쇼펜하우어는 마흔 살 때 실패를 경험했거든요. 그렇게 잘 안 풀렸던 인생이고, 그 당시에 헤겔이라는 사람한테 밀려가지고 뭐 직장도 좀 잘리고 그 마흔을 꿋꿋이 이제 견뎌냈습니다. 그 저도 나름의 뭐 희망이 있고 그런 것이 있는데, 아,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막 남들에게 좀 잘 보이려고 하는 거, 과시하고, 아니면 비교라든가 해가지고 남에게 점수를 잘 받으려고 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뭐 저도 예외 없이 그런 거 많이 했었죠. 했는데 그 결과는 <laughs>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이 책의 포인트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어떤 평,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세평을 받으려고 또 눈치 보고 아부하고 하는 것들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근데 뭐 저도 다른 사람의 운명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우리, 우리 인생에 크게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마음을, 호감을 사려고 한다는 것은 정말 어리석습니다. 그 쇼펜하우어도 이야기합니다만은 그 나의 비밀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자기 어떤 능력을 한번 돌아다보고 바깥보다는 우리 안쪽에서 한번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것. 쇼펜하우어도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책을 너무 많이 읽지 마라. 그 책을 읽는다는 것은 남의 생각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라 보거든요. 말을 타다 보면 걷는 거를 이제 잃어버리는 것처럼 너무 남의 생각대로 따라가는 것은 안 좋다 보고 있습니다.
독일에 유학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예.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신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닙니다. 부유한 집에 태어난 건 아니고요. 철학도 예전에도 그렇습니다만은 어떤 이 교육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뭐 대학을 가든가 뭐 대학원 가든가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뒷받침이 없으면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권용 회장님이라는 분에게 제가 장학금을 받아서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독일 유학 가면서 그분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죠. 그때 아이엠에프도 있고 해가지고 어려울 때마다 달러로 제가 장학금 받았습니다. 예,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예, 돈 많은 백수는 불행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가령 이제 가족들과 첫 월급 받아서 먹는 뭐 삼겹살 파티는 행복하고, 돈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는 그리고 남에게 뭐 투자 군유도 받게 되고, 그 돈을 관리하는 게 힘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세금 관리 등등이 있기 때문에 어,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어, 돈 많은 백수는 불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좀 여유도 있으니까 오히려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예, 염세적인 생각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여유가 있으니까 어, 세상이 좀 싫었던 거죠. 좀 따분하고 지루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염세주의는 아 진짜 태어나지 말았어야 된다, 이제 헬조선이다, 뭐 탈출은 진흥선이다 등등의. 그런데 그 삶 자체를 긍정하는 법을 이제 쇼펜하우어도 보여줍니다. 가령 이제 알베르 까뮈가 쓴 앙과 거짓이라고 하는 에세이에 보게 되면 그런 게 나옵니다. 가난이 불행은 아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도 하늘의 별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별을 바라볼 때 느낀 아름다움은 왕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아니면 죄수나 사형수나 똑같습니다. 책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그, 그 시대 정신이 바로 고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 책은 인간의 고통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힘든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 책이 덜 팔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한편으로는 저에겐 약간 우울한 어떤 내용이기도 합니다. 책 많이 팔리는 건 좋은데 많은 분들이 진짜 힘들구나 라고 해서 아, 지금 많이 이제 꾸준히 팔리고 있는데, 언젠가 좀 세상이 살기 좋아지면 저 책의 판매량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가 반드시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